어, 배우자분을 임원으로 등재를 시켜놓고 특히 감사라든지 이렇게 등재를 시키고 급여를 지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네.
자, 이렇게 하는 목적은 뭐냐, 결과는 뭐냐면 세금을 적게 내고자 하는 목적이잖아요.
네.
자, 그런데 그게 저는 이렇게 표현하면 어, 어떻게 표현하냐면 대표님 시한폭탄 한 개를 갖고 항상 생활하시는 것과 같습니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시한폭탄이라는 건 언젠가는 터질 거잖아요.
음. 그쵸.
그죠? 예, 실질적으로 어, 사례를 보면 그런 사례들이 어, 많고요.
네.
어, 세무당국에서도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서류를 보냅니다. 예를 들어서 감사로 있는 배우자가 급여가 나갔다는 흔적이 있다고 하면 실제로 근무하는지 소명하세요라고 이렇게 예, 진짜 표현이 나옵니다.
네. 음. 네. 그쵸.
예.
그 출근 기록부라든가 뭐, 뭐, 뭐든 다 해야 되는데, 네.
어, 그거를 일주일 내로 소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내로 소명이 가능할까요?
그거 쉽지 않죠.
네. 실질적으로 보는 시각들이 뭐냐면은 모든 걸 다 봅니다.
음.
예를 들어서 근로계약서, 조직도, 그 다음에 인사명령서, 그 다음에 비상연락망, 출퇴근 기록, 그 다음 별도의 공간, 뭐 어, 근무 공간, 그 다음 결제 서류, 그 다음 임원이면 이사에 관련되어 있는 뭐 참여라든지 아니면 도장, 어, 그 다음에 어, 의사결정 여부, 참여 여부, 심지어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거래처까지 확인합니다.
네. 음. 어. 네. 음. 네. 아. 어. 아.
거래처에서 혹시 그게 임원 사모님이신데 이런 사모님의 근무하는 것을 아십니까?
네.
라고도 질문할 정도로, 뭐 그렇다 그러면 직원한테 하는 거는 당연하겠죠.
어. 네.
당연히 질문 당연하고.
다 물어보겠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식대, 식권 관련돼 있는 그런 것도 제대로 했는지, 명함 명패가 있는지, 그 다음 상조회비를 내는지, 그 다음 또 한 가지 요즘에서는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신용카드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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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냐면 어, 실제 근무를 하지 않지만 어, 배우자분님이 친구분들하고 같이 가까이 저 뭐 여기 가까운 바닷가에 가서 열 시 반쯤 돼서 어, 커피하고 빵 마시고 신용카드를 끌었어요.
네. 네. 아, 근무 시간에.
예, 근무 시간에 끌었어요.
어.
그게 하루가 아니고 늘 자주가 있다고요. 이제 이게 지금 국세청에 다 조사가 돼야 되거든요.
음.
그럼 이게 증명이 될까요?
안 되죠.
네.
어떻게? 근데 일부러라도 어떻게 좀 오해를 시켜서 피, 법에 망해서 피해 가시려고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clears throat> 네.
어떻게든, 응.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아예 이 시한폭탄을 없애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요.
음.